행복은 쫓는 게 아니라 음미하는 거다. 가만히 바라만 보고 있어도 그냥 행복해지는 거. 내 인생은 모래밭 위에 사과나무와도 같았다. 파도는 쉬지도 않고 달려드는데 발밑에 움켜쥔 흙도 팔을 뻗어 기댈 나무 한 그루가 없었다. 이제 내 옆에 사람들이 돋아나고 그들과 뿌리를 섞었을 뿐인데 이토록 발밑이 단단해지다니. 이제야 곁에서 항상 꿈틀댔을 바닷바람, 모래알, 그리고 눈물나게 예쁜 하늘이 보였다. 사람이 사람에게 기적이 될 수 있을까?